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26장 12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 멍에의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며 누군가를 믿는 이유는 그 사람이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약속을 어기면 관계는 금세 무너지죠. 하나님은 레위기 26장에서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다시 확인하시기를 원하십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맺었으니 너희가 순종하면 복을 받을 것이다. 하지만 만약 불순종하면 너희 스스로 언약에서 멀어지게 될 것이다. 그런데 이 말씀의 핵심은 단순히 잘하면 복, 못하면 벌이 아닙니다. 핵심은 바로 이것이죠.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된다. 레위기 26장 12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관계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복을 주는 분이시기 전에 함께 걸어가시는 분이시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축복과 경고를 넘어 끝까지 관계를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이야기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비를 제때에 주고 땅은 그 산물을 내며 밭에 나무는 열매를 맺을 것이다. 즉 순종의 복은 단순히 좋은 일들이 생긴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적입니다. 비가 제때에 오는 건 하나님의 공급을, 땅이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전쟁이 없고 평안히 사는 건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상징합니다. 가장 놀라운 복은 바로 12절입니다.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다. 아멘. 하나님은 내가 너희 사이를 걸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건 창세기의 에덴 동산 장면을 떠올리게 하죠. 아담과 하와가 죄짓기 전 하나님이 동산을 거니시며 그들과 대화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은 단순한 풍요가 아닙니다. 동행의 회복입니다. 우리의 순종은 하나님의 복을 따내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건 하나님과 함께 걷는 길입니다. 그래서 순종의 삶은 짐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믿음의 사람에게 주어져 있는 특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불순종의 결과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너희가 내 말을 듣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에게 공포와 재앙을 내릴 것이다.
이 부분은 읽기 힘든 내용이 이어집니다. 흉년과 전쟁, 질병과 포로, 황폐함. 왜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불순종의 결과를 단호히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덧붙이고 계십니다. 그들이 자기의 죄와 조상들의 죄를 자복하면 내가 그들의 회개를 기억하고 그들과의 언약을 다시 기억하리라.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 복음의 큰 은혜이죠. 하나님은 우리보다 더 오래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넘어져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심판의 끝에는 언제나 회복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그분은 진노보다 자비가 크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멀리 떠나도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애굽에서 너희를 인도했다. 즉 내가 시작했으니 내가 끝까지 책임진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레위기 26장은 율법의 결산이 아니라 언약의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순종의 복도 불순종의 경고도 결국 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만 동시에 자비로우십니다. 그분은 멀어진 자를 버리지 않으시고 회개하는 자를 언제나 품고 또 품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넘어지고 흔들려도 하나님은 여전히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바로 언약의 사랑, 변함없는 신실하심이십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순종의 길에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혹시 멀어진 자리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는 언약의 백성이 되시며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래와 같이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 사세요. 순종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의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불순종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인내를 마음속 깊이 기억하게 하옵소서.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실하신 주님.